말이 좀 복잡하죠? 자, 다음 조건으로 저축을 시작합니다. 2009년 1월 1일부터 2010년 12월까지 매달 초 입금을 한다.
그렇죠.
첫째 달은 10만원을, 두 번째 달은 바로 전달에서 0.8% 증액된 금액을 입금을 합니다.
2년 동안
매번 입금한 금액에 대하여 입금한 날로부터 24개월까지는 1.1 복리로 매달 계산하고 그 이후에는 0.8%로 계산을 한다.
선생님, 근데 그건 아니에요.
그런데 시작이 2009년 1월인데 마지막으로 덧셈을 한번 해볼까가 12년 12월 말이잖아. 몇 년 지났죠?
3, 10, 3년이요.
3년?
4년 4년.
4년,
4년?
9년, 12년, 11년, 12년, 4년.
계산해 봅시다. 다가 혼란을 줄 텐데 여기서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이거예요. 입금한 날로부터 24개월까지라는 이야기입니다.
근데 그러면 마지막에는 항이 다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곱하기가 그렇게 되면 아닌가?
일단 개념적으로 돈을 넣는 거는 2년만 넣는 거잖아.
그렇죠.
맞지? 그러면 한 몇 개만 그어 볼게요. 첫 번째 돈을 넣고, 두 번째 돈을 넣고, 세 번째 돈을 넣고, 마지막은 의미가 별로 없을 테고, 24번째 돈을 넣고, 48번째 돈을 넣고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4년 정도 된다면 여기서 돈을 처음 넣었을 때 이 돈은 24개월까지는 1.1% 실선으로 표현 이렇게 가다가 그 뒤에는 0.8%로 변신 이렇게.
0.8,
2를 저기 적으면 안 되겠네. 없던 일로. 두 번째 돈을 여기 넣을 거 아니야.
네.
두 번째는 24개월까지는 1.1%로 여기에는
1.1,
0.8.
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겠죠. 쭉.
네.
그럼 계속 가다가 여기 한 24 정도 되면 얘는 실선으로 쭉 이렇게 2년 가겠죠.
그렇죠.
그 다음 중간에 48 말고 중간 36 정도 해볼까? 36은 기간 부족하니까 쭉 이렇게 가는 거 맞나요?
네.
아니지. 돈 안 넣죠.
아, 돈을 안 넣잖아요, 근데.
없던 일로.
다 똑같은 거 맞네.
그러면 요거 계산해 보자라는 이야기죠. 이거 돈 넣은 거, 얘 돈 넣은 거 따로따로 계산해 봅시다. 자, 첫 번째로 1회 A1 할까요? A1? A1이 이 돈의 최종적인 학교 얘가 얼마가 될까를 A1이라 생각을 하자.
네.
4년 지났을 때 얘는 얼마 될까를 A2라고 생각을 하자. 이렇게.
네.
그러면 A1은 얼마일까?
10 곱하기
10만원 넣었고
1.2
이 돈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복리로 1.1%로 가는 기간은 얼마다?
24개월이죠.
1.1%, 1.1, 1.011, 1.1%죠.
네.
얘로 여기서까지 가는 동안 이자 늘어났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늘어나는 이자는
네. 1.008.
이렇게 볼 수 있겠죠.
네.
그 다음에 A2는
똑같죠.
앞부분은 똑같은데
뒤가 1.008 23인데 앞에
여기에서
넣을 때.
넣을 때 0.8% 증가한 금액을 입금했으니까 입금한 게 1.008을 은행에 넣었고 이 돈이 이자가 1.011에 24, 24달 늘어났고 그 다음 이 부분이 곱하기 1.008에 23이 되죠. 그래서 얘를 보내면 같고, 오케이.
네.
더 안 해도
네.
다 똑같죠. 뭐 예를 들어서 A의 24는
10 곱하기 1
넣는 돈이 1.008에 몇 승?
24.
23만큼 돈을 넣고 돈을 넣고 돈을 넣고 그 다음에 1.011에 24, 그 다음에 한 달 지나서 1.008에 1승만큼 이자가 붙고 다 같다는 소리예요.
24. 네.
그래서 전체 합은
A1은 24.
얘가 24개 있다.
네.
24 곱하기 10 곱하기 1.008에 24승 1.2, 얘는 1.3,
1.2.
계산해 보면 374.4. 4번.